전 세계 정보기관이 비상에 돌입했다. 일본 군사 최고위층에서 충격적인 음성 파일 하나가 유출되었다. 파일의 출처는 다름 아닌 일본 자위대 정보보전대 엘리트 요원 다나카. 이 파일이 공개되는 순간 그는 사라질 것이다. 하지만 다나카는 이 기록이 반드시 남겨져야 한다고 생각했다. 일본 최고 전략정보 요원이 대한민국을 목격한 뒤 남긴 마지막 고백. 우리는 완전히 잘못 보고 있었다. 한국은 전쟁을 두려워하지 않는 나라였다. 아시아의 균형을 뒤흔들 은밀한 강자였다. 세계 주요 정보기관이 대한민국 군사력 보고서 긴급 검토에 들어갔고 그 보고서에는 한국은 단 7일 만에 핵무기 생산이 가능하다는 문장이 존재한다. 왜 다나카는 목숨을 걸고 이 진실을 세상에 흘렸을까? 그들이 진짜 움직인다면 세계는 놀랄 것이다. 내 이름은 밝힐 수 없다. 다만 이 파일을 서방 정보기관과 연계된 민간 기술자를 통해 입수했다. 일본 자위대 정보보전대 내부에서 유출된 한국 군사력 분석 보고 음성 파일. 이 이야기는 한 정보 요원이 목숨 걸고 남긴 경고이다. 제 이름은 다나카, 일본 자위대 정보보전대 소속이다. 이 목소리를 녹음하는 이유는 단 하나, 우리가 간과했던 나라, 대한민국의 실체를 보았기 때문이다. 최근 우리 방위성은 세계 전투력 비교 시뮬레이션 프로젝트에 착수했다. 각국의 군사력을 분석하고 향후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전략적 균형을 예측하는 것이 목표였다. 나는 미국과 아시아 동맹국 분석팀에 배정되었고 그 중에서도 한국 파트를 맡게 됐다. 처음엔 솔직히 별로 중요하지 않은 임무라고 생각했다. 한반도의 작은 나라, 그것도 분단국가. 미국의 보호 아래 있는 부속 국가를 분석한다고. 하찮은 일이라고 생각했지. 그때는 그렇게 생각했다. 수치상으로 한국은 중간 정도였다. 병력 규모나 장비 숫자만 보면 그저 그런 국가였다. 하지만 자료를 분석할수록 뭔가 이상했다. 이게 맞나? 뭔가 이상한데? 처음으로 의구심이 들기 시작했다. 같은 팀의 동료 켄지는 웃었다. 다나카, 자네 지금 한국 때문에 머리 아파하는 건가? 그냥 간단히 끝내고 더 중요한 중국 분석으로 넘어가지. 한국이 뭐 그리 대단하겠어? 그렇게 생각했던 나도 처음에는 동의했다. 그러나 수치와 실제 작전 기록 사이에 괴리가 있었다. 인구나 GDP 대비 국방비 같은 단순 지표로는 설명되지 않는 무언가가 있었다. 이건 단순히 숫자로만 평가할 수 없겠어. 나는 더 깊게 파고들었다. 미국의 합동훈련 자료, 중동에서의 무기 수출 실적, 심지어 한국 내부의 군사훈련 영상까지 모두 살펴봤다. 상부에 보고했지만 반응은 냉담했다.
다나카, 자네는 과민 반응하고 있어. 한국은 그저 미국 동맹국일 뿐이야. 그들에게 무슨 특별한 게 있겠나? 장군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셨다. 하지만 내 직감은 계속해서 소리쳤다. 뭔가 놓치고 있다. 이 나라는 우리가 알던 그 나라가 아니야. 그래서 조용히 개인 프로젝트처럼 계속 조사를 이어갔다. 세계 각국의 전투력을 비교하는 게 내 임무였지만 한국에 대한 호기심은 점점 커져갔다. 왜 아무도 이 나라에 주목하지 않는 거지? 미국의 작은 동맹국이라서? 아니면 역사적으로 강대국이 아니었기 때문일까? 이 음성 녹음은 내가 발견한 충격적인 진실을 담고 있다. 어쩌면 이 기록이 퍼진다면 나는 큰 위험에 처할 수도 있겠지. 하지만 진실은 알려줘야 한다고 생각한다. 그래서 이 프로젝트를 전략적 오판 대륙에 숨겨진 용, 대한민국이라고 이름 붙였다. 지금부터 내가 발견한 것들을 순서대로 말씀드리겠다. 이건 단순한 분석이 아니다. 우리 일본뿐만 아니라 세계 모든 국가가 간과하고 있는 숨겨진 강국에 대한 이야기다. 내가 처음 한국군을 분석했을 때는 정말 뭐 그런 정도라고 생각했다. 표면적으로 중위권 군사력을 가진 나라. 병력수, 장비 숫자, 국방비 규모 이런 것들만 보면 특별할 게 없었다. 하지만 작전 기록을 분석할수록 퍼즐이 맞지 않았다. 뭔가 이상했다. 이 나라가 정말 이 정도 수준일까? 의문이 들었다. FA-50 경공격기의 실전 운용 데이터를 보니 우리 예상보다 훨씬 효율적이었다. 단순한 훈련기 개조형이라 생각했는데 실제 작전에서는 놀라운 성능을 보여주더군. 게다가 K9 자주포의 실시간 대응 사례를 보면서는 입이 다물어지지 않았다. 3분 만에 사격 준비 완료라고. 이건 말도 안 돼. 처음에는 믿기 힘들었다. 우리 자위대의 자주포는 최소 5분이 필요한데 이건 너무 빨랐다. 데이터가 잘못됐을 거라 생각했지만 여러 소스에서 같은 결과가 나왔다. 동료 켄지가 물었다. 다나카, 또 한국 자료 붙잡고 있나? 그거 그냥 넘어가지 그래. 북한 분석이 더 중요하잖아. 그렇게 말하는 그에게 나는 미국과 한국의 합동훈련 영상을 보여줬다. 미군과 한국군의 대응 속도를 비교한 자료였죠. 이게 맞다면 한국군의 대응 속도와 지휘 체계가 미군보다 빠르다는 건데. 켄지도 눈을 크게 뜨고 자료를 다시 봤다. 분명 이상했다. 우리가 알던 동맹국의 모습이 아니었다. 독자적인 전투 개념을 가진 하나의 세력이 그곳에 있었다. 더 많은 자료를 찾아보기 시작했다. 한국군의 특이점을 전부 모아보니 패턴이 보이기 시작했다.
그들은 장비의 숫자보다 운용 효율성에 집중하고 있었다. 적은 병력으로 더 많은 성과를 내는 방식으로. 이건 단순히 미국의 축소판이 아니야. 나는 깨달았다. 한국은 자신들만의 전투 철학을 발전시켜왔고 그것도 다른 나라들이 주목하지 않는 사이에 말이다. K2 흑표 전차의 기동력 데이터를 보고 또 한 번 놀랐다. 우리 10식 전차와 비교했을 때 기동성이 우수했다. 이 전차는 우리가 생각하던 아시아 버전 레오파르트가 아니야. 완전히 다른 개념의 장비야. 수치상으로는 중간 정도지만 실제 성능은 최상위권. 이런 간극이 계속 발견되었다. 한국이 공개하는 정보와 실제 능력 사이에는 큰 차이가 있었다. 마치 의도적으로 자신들의 실력을 숨기고 있는 것처럼. 혹시 다른 분야도 그럴까? 호기심이 생겨서 방산 수출 현황도 살펴봤다. 놀랍게도 한국은 이미 세계 8위의 무기 수출국이었다. 그것도 대부분 첨단 장비들이었다. 단순한 소총이나 포탄이 아니라 고도로 정밀한 시스템들이었다. 특히 눈에 띄는 건 현대로템의 K- 전차와 한화의 K9 자주포였다. 이 두 장비는 세계 시장에서 놀라운 평가를 받고 있었다. 폴란드, 터키, 이집트 같은 나라들이 앞다투어 구매하고 있었죠. 이건 단순한 무기 거래가 아니야. 전략적 영향력 확장이야. 보고서에 이렇게 적었다. 한국은 무기 수출을 통해 세계 각국과 군사적 유대를 맺고 있었다. 그것도 놀라울 정도로 빠른 속도로. 이제 나는 확신했다. 우리가 지금까지 알고 있던 한국은 표면적인 모습에 불과했다. 그 아래에는 훨씬 더 강력하고 정교한 군사 강국이 숨어 있었다. 그리고 그들은 아직 본격적으로 그 모습을 드러내지 않고 있었다. 이상한 건 우리 일본 정보망에서도 한국에 대한 경고가 들어오기 시작했다는 점이었다. 처음에는 그냥 단편적인 정보였다. 미국 중앙정보국 CIA도 서방연합도 감지 못했지만 우리 중동 첩보원이 보고했다. 그 나라의 무기들이 실전에 쓰이고 있다. 우크라이나와 중동 분쟁 지역에서 한국산 무기의 활약이 목격되기 시작했다. 비공식 루트로 정보가 유입되었다. 특히 K9 자주포는 실전에서 놀라운 성능을 보여주고 있었다. 터키와 에스토니아, 핀란드, 노르웨이, 폴란드까지 이 나라들이 왜 한국 무기를 선택했는지 그제서야 이해가 됐다. 이 무기들 실전에서 검증된 거였어. 나는 자료를 정리하며 깨달았다. 한국은 무기를 팔 뿐만 아니라 그 무기의 운용 노하우까지 함께 전수하고 있었다. 이건 단순한 무기 거래가 아니었다. 전략적 동맹 관계를 만들어가는 과정이었다. K- 전차의 민첩성과 기동력은 특히 충격적이었다. 실험 결과를 보니 우리 10식 전차보다 우수했다.
이게 가능해? 처음엔 믿기 힘들었다. 우리의 십식 전차가 아시아 최고라고 자부하고 있었으니까. 그런데 한국의 전차는 더 가볍고 더 빠르고 정확도도 더 높았다. 우리 내부 보고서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한국은 방어용 장비만 가진 나라가 아니다. 전진형 전술 국가다. 이 말의 의미를 이제야 제대로 이해했다. 그들은 단순히 미국의 보호 아래 있는 나라가 아니었다. 자신만의 군사 독트린을 가진 독립적인 전략 국가였다. 점점 더 많은 증거가 모이기 시작했다. 한국 방산 업체들의 수출 계약 소식이 연이어 들려왔다. 그들은 구소련 무기를 사용하던 국가들을 하나둘씩 자신들의 고객으로 만들어가고 있었다. 이건 단순한 비즈니스가 아니었다. 지정학적 영향력의 확장이었다. 특히 충격적인 건 한국의 드론 전략이었다. 우리가 주목하지 않는 사이 그들은 첨단 드론 체계를 구축하고 있었다. 북한의 위협에 대응한다는 명목이었지만 그 기술력은 훨씬 더 넓은 지역에서 활용 가능한 수준이었다. 근데 왜 아무도 이걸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는 거지? 나는 의아했다. 아마도 한국이 조용히 그러나 꾸준히 움직였기 때문일 것이다. 그들은 화려한 선전이나 과시 없이 실질적인 역량 강화에만 집중했다. 우리 분석팀의 결론은 명확했다. 한국은 더 이상 작은 동맹국으로 분류할 수 없다. 독자적인 군사 강국으로 재평가해야 한다. 이 보고서가 상부에 전달되자 처음으로 진지한 반응이 돌아왔다. 내 상관인 사토 장군이 나를 불렀다. 다나카, 자네 보고서가 흥미롭군. 더 깊이 파고들게. 특히 그들의 지휘 체계에 주목하게. 드디어 누군가 내 말을 진지하게 들어주는 느낌이었다. 그렇게 나는 한국의 군사 시스템을 더 깊이 조사하기 시작했다. 나는 특히 그들의 지휘 통제 시스템에 주목했다. 그리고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다. 한국은 우리나 미국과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군대를 운용하고 있었다. 더 유연하고 더 빠르고 어쩌면 더 효율적인 방식으로. 서울. 나는 그곳의 지휘소 내부 영상을 손에 넣었다. 정말 말문이 막혔다. 그건 우리보다 10년은 앞선 시스템이었으니까. 우리 정보원이 입수한 디지털 작전 지휘센터 영상은 충격적이었다. 위성과 드론이 통합되어 실시간으로 정보를 주고받고 현장 지휘관들에게 권한이 분산되어 상황에 맞게 유연하게 대응하더군. 게다가 AI 기반 예측 모델까지 운용하고 있었다. 이건 우리 자위대는 물론이고 미국도 완벽하게 구현하지 못한 시스템이었다. 도대체 언제부터 이런 시스템을 개발한 거지? 영상을 보며 혼자 중얼거렸다. 우리 자위대의 지휘는 중앙집중형이다. 모든 결정이 상부에서 내려오고 현장에서는 그대로 따르는 방식이다. 이건 장점도 있지만 결정 과정이 느리다는 단점이 있다. 하지만 한국은 달랐다.
그들은 현장의 권한을 분산시켜 유연하게 움직이고 있었다. 중앙의 전략적 틀 안에서 전술적 결정은 현장 지휘관이 내리는 구조였다. 이건 미국식 지휘 체계와도 달랐다. 완전히 독자적인 발전을 이룬 모습이었다. 특히 놀라운 건 그들의 네트워크 중심 전장 관리 시스템이었다. 각 전투 단위가 마치 신경망처럼 연결되어 있었다. 어느 한 부분이 타격을 받아도 전체 시스템은 계속 작동할 수 있는 구조였다. 우리 자위대는 이런 시스템을 개발 중이지만 아직 완성하지 못했다. 이건 단순한 장비의 문제가 아니야. 사고방식의 차이야. 보고서에 이렇게 적었다. 한국군은 장비의 성능도 중요하지만 그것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운용할지에 더 집중하고 있었다. 그래서 수치상으로는 평범해 보여도 실제 전투력은 훨씬 강했다. 내 동료 유진은 여전히 반신반의했다. 다나카, 그래도 그들이 우리보다 앞서 있다고. 그건 좀 과장 아닌가? 그래서 나는 직접 분석한 비교 자료를 보여줬다. 동일한 상황에서 우리와 한국의 대응 속도 차이를 비교한 자료였다. 결과는 충격적이었다. 한국의 지휘 체계는 우리보다 평균 43% 빠르게 반응했다. 그것도 더 정확하게. 유지도 이제는 믿을 수밖에 없었다. 이건 진짜 심각한 문제군. 더 놀라운 건 한국이 이런 시스템을 개발하면서도 크게 홍보하지 않았다는 점이었다. 그들은 말하지 않았다. 그저 조용히 실력을 쌓아갔을 뿐이다. 이런 태도가 더 무서웠다. 자신의 능력을 과시하지 않는 자신감이었으니까. 내가 가장 주목한 것은 그들의 전장 인식 체계였다. 그들은 전장의 상황을 마치 실시간 3D 게임처럼 시각화하고 있었다. 이건 단순한 레이더 화면과는 차원이 달랐다. 모든 정보가 직관적으로 표시되어 있어서 지휘관이 빠르게 상황을 파악하고 결정할 수 있었다. 우리도 이런 시스템을 개발해야 해. 나는 상부에 강력히 건의했다. 하지만 반응은 미지근했다. 아직도 많은 이들이 한국의 실체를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고 있었다. 그들의 눈에는 여전히 미국의 작은 동맹국 정도로만 보였으니까. 그래서 나는 더 많은 증거를 모으기로 했다. 특히 한국의 특수부대에 대한 정보가 필요했다. 그들의 전문성이 어느 정도 수준인지 알아보기 위해서였다. 그리고 마침내 결정적인 영상을 입수하게 되었다. 드디어 봤다. 그들이 움직이는 장면을. 영상을 보면서 한치의 망설임도 없다는 게 놀라웠다. 예술 같은 작전이었고 그 완벽함은 냉혹하기까지 했다. 우리 정보망을 통해 한국 특수부대의 훈련 영상을 입수했다. 산악지대, 도시 환경, 해안 침투까지 다양한 지역에서의 작전 수행 능력을 담고 있었다. 그런데 이게 단순한 훈련이라고 보기에는 너무 정교했다. 마치 실제 작전을 방불케 하는 완성도였다.
이건 미군 SEAL과 비교해도 손색없는 수준이야. 내 동료 사쿠라코도 같은 생각이었다. 아니, 어떤 면에서는 더 나았다. 미군 SEAL보다 더 적은 인원으로 더 빠르게 목표물에 접근했고 작전 완료 시간도 더 짧았으니까. 특히 충격적이었던 건 그들의 야간 작전 능력이었다. 완전한 어둠 속에서도 마치 대낮처럼 움직이더군. 우리 자위대 특수부대도 야간 작전에 자신 있지만 이건 다른 차원이었다. 마치 어둠과 하나가 된 듯한 움직임이었다. 영상을 분석하면서 감정이 북받쳤다. 이건 훈련이 아니라 전시였다. 이들은 실전에 투입해도 된다. 내 말에 부서장도 고개를 끄덕였다. 더 이상 부정할 수 없는 증거였으니까. 한국의 특수부대는 707특임대와 UDTSEAL, 특전사로 구분되는데 각각 다른 전문성을 갖고 있었다. 테러, 해상 침투, 산악전 등 영역별로 특화된 능력을 갖춘 부대들이었다. 흥미로운 건 이 부대들이 서로 긴밀하게 협력한다는 점이었다. 얘네들은 왜 이렇게 전문적이지? 영상을 보며 의아했다. 그리고 곧 그 이유를 알게 되었다. 한국은 분단 국가였고 언제든 전쟁이 재개될 수 있는 상황이었다. 그들에게 군사훈련은 생존의 문제였던 것이다. 특수부대의 장비도 최고 수준이었다. 우리가 생각하던 미국 장비 사용국의 이미지와는 달랐다. 그들은 자체 개발한 최신 장비들을 사용하고 있었다. 특히 통신 장비와 개인 방어구는 세계 최고 수준이었다. 가장 인상 깊었던 건 그들의 팀워크였다. 마치 하나의 유기체처럼 움직이더군. 명령이 떨어지기도 전에 서로의 의도를 파악하고 행동하는 모습이었다. 이건 단순한 훈련으로는 불가능한 수준이었다. 오랜 시간 함께 실전을 경험해야만 가능한 호흡이었다. 이 부대들이 실제 작전에 투입된 적이 있을까? 궁금했다. 공식 기록으로는 찾을 수 없었지만 비공식 루트로 알게 된 사실은 충격적이었다. 그들은 이미 여러 해외 작전에 투입된 경험이 있었다. 소말리아 해적 진압, 아프간 테러 작전. 그들은 이미 실전 경험을 갖춘 베테랑들이었다. 이것도 모자라 무인 시스템까지 갖추고 있다니. 특수부대용 드론과 로봇 장비들도 확인할 수 있었다. 감시 정찰은 물론이고 필요하다면 타격까지 가능한 시스템이었다. 무인 시스템을 특수작전과 통합하는 건 매우 어려운 일인데 그들은 이미 상당 수준 구현하고 있었다. 이제 나는 한국을 완전히 다른 시각으로 보게 되었다. 그들은 단순한 방어 국가가 아니었다. 필요하다면 언제든 공격적인 작전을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춘 나라였다. 그리고 그 능력은 세계 최고 수준이었다.
우린 이렇게 생각했지. 한국은 핵이 없으니 별거 아니야. 그런데 자료를 보고 난 뒤 나는 손이 떨릴 정도로 충격을 받았다. 한국의 원자력 역량을 조사하기 시작했을 때 나는 그저 전력 생산 능력을 확인하는 정도로 생각했다. 그런데 알면 알수록 놀라운 사실들이 드러났다. 한국은 24기의 원자로를 운영하고 있었고 고순도 연료 기술도 보유하고 있었다. 게다가 수백 톤의 사용 후 핵연료도 보관하고 있었다. 이런 사실들을 종합해보니 끔찍한 결론에 도달했다. 이 나라는 원하기만 하면 일주일 이내에 핵무기를 만들 수 있겠는데? 처음에는 내 분석이 과장된 것이 아닐까 의심했다. 그래서 우리 정보국의 핵 전문가에게 검토를 부탁했다. 그의 대답은 더 충격적이었다. 다나카, 자네 말이 맞아. 한국의 원자력 기술은 세계 최고 수준이야. 그들이 핵을 갖지 않는 건 능력의 문제가 아니라 의지의 문제지. 이건 정말 큰 발견이었다. 한국은 공식적으로는 비핵 국가였지만 실질적으로는 언제든 핵 보유국이 될 수 있는 잠재력을 갖고 있었다. 그것도 아주 짧은 시간 안에 말이다. 근데 왜 그들은 핵을 개발하지 않는 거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과정에서 또 다른 놀라운 발견을 했다. 한국은 핵무기 대신 재래식 무기의 정밀도와 파괴력을 극대화하는 방향으로 전략을 짜고 있었다. 미사일 방어 체계, 고위력 탄도 미사일, 초음속 미사일 등 이들은 핵은 아니지만 그에 준하는 전략적 억제력을 갖고 있었다. 이건 매우 영리한 전략이야. 나는 깨달았다. 핵무기를 개발하면 국제적 제재를 받게 되지만 그들은 그 경계선 바로 아래에서 최대한의 군사력을 확보하고 있었다. 국제사회의 지지도 유지하면서 적국에게는 충분한 위협이 될 수 있는 묘수였다. 보고서에 이렇게 적었다. 그들은 핵 없는 핵보유국이다. 그리고 누구보다 위험한 국가다. 이 말은 과장이 아니었다. 핵무기 없이도 핵보유국과 대등하게 맞설 수 있는 군사력을 갖추는 것은 더 어려운 일이니까. 그만큼 한국의 군사기술력이 발전했다는 의미였다. 특히 놀라운 건 그들의 미사일 기술이었다. 현무 시리즈는 이미 세계 최고 수준의 정밀도를 갖추고 있었다. 게다가 잠수함 발사 탄도 미사일 SLBM까지 개발하고 있었죠. 이건 명백한 전략 무기였다. 방어용이 아니라 억제력을 위한 무기였다. 그리고 우리 정보망은 또 다른 충격적인 정보를 입수했다. 한국은 이미 극초음속 미사일 기술도 상당 수준 개발해 놓은 상태였다. 이건 러시아와 중국, 미국만이 가진 기술로 알려져 있었는데 한국도 이미 그 대열에 합류하고 있었던 것이다. 이건 단순한 군사력의 문제가 아니야. 이건 전략적 균형의 변화야. 나는 깨달았다. 한국이 실제로 이런 무기들을 본격적으로 배치하기 시작한다면 동북아시아의 군사적 균형은 완전히 달라질 것이다.
그리고 그건 우리 일본의 방위 전략에도 큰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었지. 이제 나는 한국을 완전히 다른 시각으로 바라보게 되었다. 그들은 단순한 미국의 동맹국이 아니었다. 독자적인 군사 강국으로서 그것도 매우 위험한 잠재력을 가진 국가였다. 핵을 가지지 않는 것은 그들의 약점이 아니라 오히려 전략적 선택이었다. 이것이 내가 마지막으로 작성한 보고서다. 제목은 전략적 오판 대륙에 숨겨진 용, 대한민국이다. 이제 여러분에게 그 결론을 말씀드리겠다. 한국은 표면적으로는 평범한 중견 국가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놀라운 군사력을 갖추고 있었다. 병력 약 300만 전시 동원력 포함 K-전차 2600여 대, 자주포는 세계 최강 수준, 드론과 AI 전술은 선도국 수준이었다. 이건 단순한 수치가 아니라 실전 경험과 첨단 기술이 결합된 진정한 군사력이었다. 가장 충격적인 발견 중 하나는 한국 성인 남성의 약 70%가 총을 쏠 줄 안다는 사실이었다. 이건 세계적으로도 유례없는 수준이었다. 우리 정보원은 이렇게 보고했다. 대한민국에서 총 쏠 줄 아는 사람 찾는 건 편의점에서 컵라면 찾는 것만큼 쉽다. 이 말이 과장이 아니었다. 한국은 전 세계에서 대학생들이 군 시절 이야기를 하는 유일한 나라일 것이다. 다른 나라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다. 카페에 앉아 있으면 옆 테이블에서 대학생들이 자연스럽게 총기 사격 점수나 야간 행군 경험을 이야기하는 모습을 볼 수 있다고 한다. 이건 단순한 병역 의무가 아니라 국가적 정체성의 일부가 된 것이다. 이런 사실들을 종합해보니 한국은 이미 숨은 전략 국가라는 결론에 도달했다. 겉으로는 평화를 추구하는 경제 강국의 모습을 보이지만 내부적으로는 언제든 전쟁에 대응할 수 있는 체계를 갖추고 있었다. 우리 일본 방위성 내부에서는 이 보고서가 발표된 후 큰 변화가 있었다. 한국은 더 이상 기술 협력 대상이 아니다. 전략적 고려 대상이다. 이런 공식 입장이 정해졌다. 이전까지는 한국을 단순히 경제 협력국이나 미국의 동맹국으로만 여겼는데 이제는 독자적인 전략적 행위자로 인정하게 된 것이다. 특히 놀라운 건 한국의 국방 예산 대비 효율성이었다. 그들은 우리나 미국보다 훨씬 적은 예산으로 놀라운 군사력을 만들어냈다. 이건 단순한 구매력의 차이가 아니라 전략적 우선순위와 효율성의 차이였다. 우리의 분석에 따르면 한국은 앞으로 10년 안에 독일이나 영국을 넘어서는 군사력을 갖출 가능성이 높았다. 그것도 핵없이 말이다.
이건 세계 군사 질서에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사건이었다. 가장 인상적인 건 그들의 전략적 모호성이었다. 한국은 자신들의 진짜 능력을 드러내지 않았다. 필요 이상으로 과시하지 않았고 그저 묵묵히 자신들의 역량을 키워나갔다. 이런 태도는 실제로 더 위험한 전략이었다. 상대가 여러분의 진짜 능력을 모른다면 그들은 잘못된 판단을 할 수밖에 없으니까. 결론적으로 우리는 한국을 완전히 새롭게 평가해야 했다. 그들은 더 이상 작은 호랑이가 아니었다. 이미 완전한 전략적 맹수였지. 그리고 아직 그들의 모든 능력이 드러난 것도 아니었다. 우리가 본 것은 빙산의 일각일 뿐이었다. 나는 단 한 번도 어떤 외국을 두려워해 본 적이 없다. 하지만 한국은 정말로 존경하게 되었다. 이 기록이 나의 마지막이 될지도 모르겠다. 내가 이런 내용을 유출했다는 사실이 알려진다면 나는 곧 사라질 테니까. 하지만 진실은 남겨져야 한다. 처음에는 나도 한국을 과소평가했다. 작은 나라, 분단 국가, 미국 보호 아래 있는 나라. 이런 고정관념이 있었지. 하지만 이제는 다르게 본다. 그들은 조용히 움직이는 전쟁 국가이다. 힘을 숨기고 있었을 뿐이다. 가장 인상적인 건 그들의 집단적 결의였다. 한국 성인 남성의 70%는 총을 쏠 줄 알고 대한민국에서 총 쏠 줄 아는 사람 찾는 건 편의점에서 컵라면 찾는 것만큼 쉽다는 말이 과장이 아니었다. 전 세계에서 대학생들이 군 시절 이야기를 하는 유일한 나라이기도 하다. 이건 단순한 병역 의무가 아니라 국가적 정체성이다. 한국은 전쟁을 두려워하지 않는 나라이다. 평화를 원하지만 동시에 전쟁에도 철저히 대비하고 있다. 이런 모순적인 태도가 오히려 그들의 힘이지. 내가 이 보고서를 완성한 지금 한국에 대한 평가는 완전히 바뀌었다. 그들이 진짜 움직인다면 세계는 놀랄 것이다. 지금까지 본 것은 그들 능력의 일부에 불과했으니까. 이것이 다나카의 마지막 기록이다. 어쩌면 역사는 나를 배신자로 기억할지도 모르겠군. 하지만 나는 단지 진실을 알리고 싶었을 뿐이다. 그리고 진실은 대한민국은 세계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강하다는 것이다. 지금까지 들려드린 내용이 진실인지 의심하실 분도 있을 것이다. 나도 마찬가지였다. 이 음성을 처음 들었을 땐 그저 누군가의 과장된 보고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수많은 검증 끝에 나는 이것이 단순한 망상이 아닌 현실과 너무 가까운 경고라는 걸 깨달았다. 한국은 우리가 생각했던 그 이상이다. 그리고 그들이 지금까지 침묵해온 이유는 준비가 끝나지 않아서가 아니라 굳이 드러낼 필요가 없었기 때문이다. 마지막으로 이 기록을 접한 여러분께 부탁한다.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한국이라는 나라를 오판하고 있다. 그들이 이 실수를 반복하지 않도록 이 이야기가 널리 퍼지길 바란다.